안녕하세요. 여름휴가와 뜻하지 않은 교통사고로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동영상은 부동산 법률 내용은 아니고 한일 관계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현실에 일본인의 민족의식을 가장 잘 파악한 고전으로 알려진 미국의 인류학자 루스 베네딕트의 국화와 칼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 차 대전의 승기를 잡은 미국이 가미카제 특공대식 무모한 전쟁 행태를 보인 일본을 점령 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라는 고민에서 출발하여 천구백사십사 년 미 국무부가 저자에게 연구를 위촉하여 시작되었고, 재미있는 것은 저자 자신은 일본을 방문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이 학문적 연구만으로 명작을 탄생시켰습니다. 저자는 이 글에서 일본인의 독특한 민족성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배우와 예술가를 존경하며 국화를 가꾸는데 신비로운 기술을 가짐과 동시에 국민이 칼을 숭배하며 무사에게 최고의 영예를 돌리는 모순을 이야기하면서 일본인은 최고로 싸움을 좋아하면서도 얌전하고 군국주의적이면서도 탐미적이고 불손하면서도 예의 바르고 완고하면서도 적응력이 있고 유순하면서도 시달림을 받으면 분개하고 충실하면서도 불충실하고 용감하면서도 겁쟁이이고 보수적이면서도 새로운 것을 즐겨 받아들인다. 그들은 자기 행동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놀랄 만큼 민감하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이 자기의 잘못된 행동을 모를 때는 범죄의 유혹에 빠지는 민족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책 제삼 장 소제목인 각자가 알맞은 위치를 갖는다는 일본 민족의식의 심장을 꿰뚫은 명제에 대하여 쓰여져 있는데, 봉건시대 일본은 형식적 존재인 일왕, 쇼군, 영주, 무사, 농민, 공인, 상인 및 천민계급으로 구별되는 신분적 카스트 제도에서 계층 간 이동은 불가능하였고, 각자는 신분에 맞는 위치에서 처신하여야지 신분에 맞지 않는 행동은 용납되지 않았으며 가족 간 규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일본이 신분적 계층 구조를 국제사회에도 적용한다는 데 있습니다. 일본은 다른 나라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민족이라 생각하였지만 미국에 패전함으로써 일본은 미국을 자신들보다 센 놈으로 인정하여 미국에게는 비굴한 모습을 보이지만 여전히 다른 나라는 일본보다 신분이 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스트 제도는 근대시대에 사라졌지만 의식의 뿌리는 남아있어 오늘날까지 가족관계, 사회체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의식은 국제관계에서도 일본 자신이 아시아의 하층 민족이라 생각하는 나라에 행한 과거의 침략행위를 반성하지 않고 상위 나라가 하위 나라를 침략하여 못된 짓을 하여도 당연시하는 내구조에 각자는 알맞은 위치를 갖는다는 일본인의 집단 체면의식의 내면에는 과거의 신분적 계층구조 인식에 기인합니다. 국화와 칼이라는 책은 일본 그들은 누구인가라는 의문에 답할 수 있는 권장할 만한 명저입니다. 끝맺음을 미국의 하버드대 정치철학 교수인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인용하면, 소속감에는 책임감도 동반한다. 내 나라의 과거를 현재로 가져와 도덕적 부채를 해결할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내 나라와 역사에 진정한 자부심 또한 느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는지요? 다음 편부터는 그동안 해왔던 부동산 법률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